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성우 정의진입니다. 저는 오늘 아주 특별한 현장에 나와 있어요. 네, 사랑은 없는 것처럼 이라는 네, <laughs> 오디오 드라마를 제작하고 있다고 해서 나와 있습니다. 네, 어, 사랑은 없는 걸까요 여러분? 사랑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러 저와 함께 가보시죠. 인사 좀 해주세요 선배님.
마주쳤네. 안녕하세요. 어, 이거 뭐예요 지금? 아, 그 녹화.
네.
녹화, 그렇죠. 안녕하세요, 류승곤입니다. 녹음하다가 지금 잠깐 나왔어요. 딱 맞으셨네요.
네, 우연히 만났습니다.
저, 예, 진짜 이렇게 두 시쯤 온다고 들었는데, 오, 두 시 넘었네 벌써.
네. 네. <laughs> 지각생입니다.
네. <laughs> 저희 지금 저희, 예, 아침 열 시부터 쭉 녹음하고 있는데요.
<laughs> 녹음 어떠신가요, 분위기? 네. 안 힘드세요?
예, 근데 주인공만 거의 대사가 많아가지고 주인공들, 특히 여자 주인공 쭉쭉 하고 나머지들은 밖에서 탱자탱자 이렇게 좀 쉬면서 먹으면서 자기 차례 되면 들어가고 모니터링 하면서 뭐 그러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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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이렇게 실제 그 아내분이랑 이렇게 하시는 게 처음이신가요?
네. 네. 아, 네. 이렇게 캐스팅 제안을 받았을 때 난감했어요. 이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.
<laughs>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.
예, 그랬죠. 예전에도 이런, 이런 식으로 한번 캐스팅 제의가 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좀 오래전이에요.
네. 네네네네.
그때는 제가 거절을 했거든요.
어, 오.
이제 뭐 해도 되지 않을까 이 정도면. 그래서 좀 난감했는데 해서, 예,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네.
네.
아, 정말 기대가 됩니다.
좋은 결과물이 나와야죠.
네.
그랬으면 좋겠고요.
네.
네.
<laughs> 저 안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
<laughs> 네, 전 이따가 안에서 뵐게요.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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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세요? 누구세요?
홍백입니다.
어, 사랑은 있다, 없다?
일 차는 성공적으로 그래도 됐었습니다.
있는 걸로 하자.
<laughs> 오늘 어떤 역할 하고 있으신가요?
네, 저는 운명의 소용돌이의 아버지 중에 한 명입니다.
음, 아내분 어디 갔어요?
아내분이요?
네.
어디 가셨지?
아내분, 아내분 어디 갔어?
안에 계신 것 같아요.
아, 안에 계시군요. <laughs> 이 작품 어떤 작품이죠?
어, 가을 동화와
<laughs> 가을 동화요?
가을 동화와 장보리의 가을 동화와 장보리 그 중 모르는 척하지만 짜증나니까요.
<laughs> 가을, 가을 동화가 뭐예요? 형, 가을 동화가 뭐예요? <laughs>
가을 동화와 장보리 그 중간 어디쯤에 있는 장르입니다.
아, 네. 잘 나와, 잘 나와.
어, 진짜?
음, 이쁘네. 안녕.
거짓말하고 있네.
아니야, 잘 나왔어. 오, 안녕하세요.
음.
네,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다른 분들을 먼저 하시고 전 나중에 로맨스 판타지라고 했는데 판타지는 아주 요만큼 나오고 굉장히 진한 로맨스와 집안 사정이 얽힌 네, 주말 드라마 내지는 일일 드라마를 찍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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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저는 그 이촌동 어머니라고 <laughs> 부, 분해나는 분해나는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시연이의 어, 길러준 엄마예요.
<gasps> 벌써부터 약간 기에 눌리는 것 같은 이 느낌. 네. <laughs> 네.
네, 그렇고 네, 그쵸, 그쵸.
어, 이게 또 길러준 엄마와 낳아준 엄마가 따로 있군요. 우리 또 귀를 쫑긋 세우시면 이 드라마에서 채하 선배님의 또 목소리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, 여러분.
네.
기대해주세요. 안녕. 안녕하세요, 선배님.
선배님, 네, <laughs> 벗으셔도 됩니다.
벗어도 돼요?
어, 선배님 입술이 입술이 굉장히 섹시하세요.
굉장히 뽀샤시하고 아름답게 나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필터를 넣어서 틴트를 바른 것처럼 마치.
체리색, 체리색.
아니, 내, 나한테 그런 거 너무 이상하잖아.
네. <laughs> 아, 예뻐요.
아니, 이인상에 그런 거 넣어봐 사람들 욕해.
이쁘다고. <laughs>
네, 케이비에스 삼십육 기 권창욱이라고 합니다.
네, 와.
반갑습니다. 제가 맡은 역할은 정 회장인데요.
어, 회장님.
이분이 어느 정도냐면 나이 칠십이 넘은 분이라 제 나이에, 지금 현재 제 나이에 거의 두 배 가까운 역할을 지금 제가 해야 되거든요.
네. 아, 네네네.
굉장히 고민이 많았습니다. 대본 읽으면서 아, 이거 어떻게 소화해내야 되지?
아. 아, 우리 또 선배님 같은 경우는 아주 어린 역할부터 어, 나이 많은 역할까지 두루두루 소화를 하시니까.
글쎄요, 내가 그런
<laughs>
뭐가? 방금 공장 두 동 팔면 좋겠다고 했잖아요. 어, 그거 기계까지 포함해서 한 동에 얼마면 살 수...
시연아.
이준 오빤,
이거 음, 죄송합니다.
이준 오빤 작년 봄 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미국으로 떠났다. 두 집안의 문제인데 저와 영진 사장님 부부만 어려움을 감당하고 있잖아요.
난 영진에게 할 만큼 해줬어. 공기 입찰로 바꾸라 지시한 건 회장님이시니까 굳이 책임 관계를 정확히 하고 싶다면 할아버님께 여쭤보든가.